뱀이요 뱀 그러면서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일단 한번 잡숴봐. 제가 전해드리는 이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일단 한번 와보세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훑어주는 시간. 쉽게 얘기해서. 저희는 5명의 자녀들과 남편하고 가족 경영을 해요. 어려운 점이 뭐냐? 그 의사소통할 때 그 지식의 차이, 연령의 차이. 91년생, 93년생, 95년생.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핵심적인 멤버들이 우리를 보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회사도 주먹구구식으로 하고, 예, 뭐 답답한 게 많은 거야. 어찌 그리 하시옵니까? 그런데 어떻게 회사가 됐습니까? 회사가 어려워지면 그러니 망했죠. 뭐 이러면서. 저한테 어느 날 둘째 딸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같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경영을. 어머니는 습성화된, 습관화된 무능력한 리더입니다. 쇼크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소파에 앉아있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펄 들어서 뭐라고? 다시 말해봐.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머니는 습성화된 무능력한 리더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니? 나 나름대로 노력하고 지금도 변하려고 노력하고 하버드까지 갔잖아. 그랬더니 모듈 몇 번째 모듈에 몇 번째 article을 읽어보세요. 얼른 들어서 봤어요. 제가 습성화된 무능력자죠. 직원들이 잘못해도 넘어가주고, 직원들이 상처받아 떠날까봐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직원들을 사랑하라 그랬고 영역에 계속 사랑을 하래. 그러니까 무한정 퍼주고, 정확히 계산해서 월급을 책정해줘야 되는데 잘못 계산 더 줬을 때도 다시 환원시키지 않고, 거래처의 거래 속에서도 아우, 저 회사가 불쌍하다고 퍼다주고. 그 감사가 이 하버드 과정에 와서 종지부를 찍어버렸어요. 나는 다시 태어났다. 제가 대표님한테 감히 말씀드려요. 대표님, 저는 하버드 비즈니스 과정을 통해서 다시 태어났어요. 그래서 다시 보충 수업하려고 내년에 다시 입학을 합니다. 저는 하버드를 2번 다닌 사람이에요. 저희 나이, 학력, 연령, 경험, 그리고 가치가 다 달랐어요. 5명이. 그런데 하나로 묶어줬어요. 자, 감성지능에 가봐서 몇 번째 모듈에 가봐라. 그 앞에 가면은 직원들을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이 안에 이렇게 해서 내가 그 관점으로 보니까 이 친구가 이렇더라. 이렇게 대화가 되니까 이게 정말 대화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하버드 하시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다 모르잖아요. 처음부터 다 똑같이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 다 똑같은 입장에서 그분이 어떤 위치에 계시든지, 지금 사업이 번창하시든지, 어려움을 겪고 계시든지 똑같이 선장을 따라서 가고, 또 내년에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 인도하셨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인도하시는 왕관을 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